안녕하세요, 후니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화창하지가 않네요. <laughs> 뜨겁지 않아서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항상 회사, 집, 회사, 집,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는 스트레스도 풀고 살아야 하는데 너무 일에만 목매어서 사는 것 같습니다. 좀 답답하기도 했었고 스트레스도 많이 쌓였었어요. 오늘은 회사 동료들, 동생들과 같이 펜션으로 1박 2일 다녀올까 합니다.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가시죠. 날씨가 영.
이런 좌식 생활은
<laughs> 머리 했어? 봐봐. 빠마 했네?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딱 넣어준대.
뭐 한 거야 지금? 인사 한번 해.
아유, 안녕하십니까.
뭐 야채들랑 살 거 사고.
두 개는 있어야지.
하면 돼요, 형.
아, 그냥 파 사서 채 썰어 먹으면 되는데 굳이
네 명이서? 아,
굳이?
이걸 사?
바비큐는 20분 전에 쳐놨어요.
알겠습니다.
예, 이거 하나죠?
가자, 가자, 가자.
우측에 보면 이제 계단 나와요.
네.
해도 졌으니까 여기다 냅두고.
아, 만약에 비 오면 여기서 먹고 비 안 오면 아까 거기서 먹고.
근데 여기도 좋은.
나쁘지 않은데?
우와, 방에 가보자. 오.
자, 음료수 이거 맥주랑 같이 했어.
지역 관리 다 냉장고에 넣을 거.
야, 복층이네?
좋은데요?
야, 복층 한번 올라가 보자. 우와.
뭐야,
뭐야? 왜 맨발로 들어가?
야, 생각보다 복층 높아. 울지 마.
근데 끝에 밟았구나.
가위바위보에서 위층 한 명 쓰기 하죠?
나 쓸게.
아, 그건 안 돼.
<laughs>
가위바위보에서 아, 여기 환자 있다. 환자 따로 자야 돼, 근데.
쟤는 베란다에 재워. <laughs>
야, 같이 올라오니까 계단 부서질 뻔했어.
야, 바닥에서 뿌시락뿌시락 소리 나. 움직이니까 <laughs> 무너질 것 같아.
형, 일로 와보세요. 같이 다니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따로 따로 내려가야 돼.
야야, 건들지 마, 오지 마.
그 중간 밟아봐. 뿌시락거리면서 뭐가 쑥 끊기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뭐가 쑥 내려간 느낌 들어.
아, 1층에 잘래.
아, 나도 내려갈래 그냥.
아, 형 못할 것 같아.
오, 야, 이게 진짜 이상하다.
야, 이거 한 명씩 내려갑시다.
내려가야 돼.
나 이거 안 돼, 안 돼.
<laughs> 야, 씨.
아, 야, 그냥 일로 내려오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어휴, 씨.
야, 내가 괜히 놀란 게 아니야, 아까.
아, 귀엽네,
어이씨, 계단 상태가 안 좋아.
오.
오, 딱 좋다.
아, 이것 좀 넣읍시다. 예?
넣자, 빨리 줘.
뭐라고 왜 하냐면서 씨.
<laughs> 귀엽네, 귀여워.
아, 야, 얍삽 아닙니까 이거? 야, 고기 좀 갖고 와봐.
뭐야,
에이, 갖고 와봐라.
뭐야, 이렇게 약해.
우선 돼지고기 먼저 갖고 와봐.
이거 근데 쓰레기통에 있어요? 어? 저기 쓰레기 버려야 되죠, 나중에.
그치.
3일 지나니까
이거 뭐야?
3일이 뭐야. 야, 평생 해야 된다니까.
야, 노천개인데 이거?
노동맨.
모탈 컴뱃은 뭐야? 오, 이거 비행기 게임인가 보다 다. 너무 다 옛날 건데?
비행기 게임은 이름이 정해져 있잖아요.
1954.
손톱 잘랐냐? 그지? 네, 자른 손톱 느낌이 아니었어.
너무 옛날 건데 다? 올리는 확 올리는 거 없나?
어? 방금 피카츄 봤어요. 어?
근데
어?
<laughs>
응, 양파 까보니까.
냄새는 잘 맡네 그래도.
아, 약 먹자마자 10초 만에 뚫렸다니까요.
야, 뭐야, 어깨가 하나도 안 뭉쳤어.
아야. <laughs> 스트레스를 받아야 뭉치죠?
응, 수저 대박.
이거 아직도 올리고 있어? <laughs> 아이씨.
<laughs> 예, 아는 걸 본 것 같아. 형, 그 축구 게임 이름 뭐였죠?
피파?
아니, 피파 말고.
반대로 가야 된다니까?
옛날 축구 게임.
빨리 반대로 가라.
뭐지?
그 막 슈퍼 세이브 하던 거.
모르겠다. 팔권이 제일
오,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
메탈 슬러그 알지? 야, 이거 재밌다.
와, 이거 우리
와, 재밌겠다.
야!
리얼이네.
<laughs>
메탈 슬러그 가자.
One부터 하세요.
One은 좀 그렇잖아.
아이, one부터 다 깨면서 가야죠.
야, 언제 다 끄고 있어?
X로 갑시다, X로.
텍스트
끄슬리게 혹시나 이물질 있을까봐. 어우, 괜찮다 고기. 생각보다 괜찮네. 핏물 제거해야지 맛있어. 근데 고기 질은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왜 이렇게 좋지?
야, 나가 밥이 원래 맞겠네. 아, 힘들구만. 왔다 갔다만 계속하고 있다.
문 닫아놔야 될 것 같은데?
문 닫아놔야 돼 이거.
저 문 닫아라.
방충망이라도 쳐놔야
야, 파는 고기 같지 이렇게 해놓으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근데 진짜 오랜만에 바베큐 한다.
소고기 하나 남겨둬야 되는데 막.
소고기는 이따 먹으면서 바로 구워서 먹고, 이거 먼저 이렇게 해서 열로 좀 익혀놓자. 이게 여기가 온도 올라갈 거야. 여기 온도가 이렇게 여기 올라가면서 와류로 해가지고 익을 거야.
뭔데?
진짜 뭐
네, 다 같이 놀러 가서 저기 구석에 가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하는 거지.
가까이 찍어.
아우.
야, 나이 먹어서 이제 하래도 못 들어. 이거를
여기.
우와.
아니 뭐야 이 찌르고 불나가.
아우, 좋다. 아우. 아까 만들어 놓은 시즈닝 가루.
이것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저걸 찍어야지. 이건 하나 찍어놔야겠다.
형님 좀 나와 보시면. <laughs> 아, 지금 딱 찍어야 돼요. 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아.
이건 두 배 줌을 해가지고.
건강 얘기야? <laughs>
형 나와봐요. 여기서 찍어야 돼. 왜? 네.
좀만 더 해주십시오.
좀만 더 고생하라는데. 이거 막내 씨.
이거 저 원딜러입니다.
찍어.
원딜러.
거기다 다시 나오면 어떡해. 야채들이 들어있다. 냅둬 냅둬. 냅둬.
이거 얼마나
불에 올라갔던 거는 야채에 다시 넣으면 안 돼. 이것도. 그냥 초장을 들이붓고 그냥 먹죠.
아, 그래?
<laughs> 그럼.
비빌 필요가 없지. 초장이 많은데.
아, 뜨거워진 줄 알았네.
야, 먹어봐.
전사됐다 와사비.
젓가락은? 이 손으로 먹고.
쉽지 않구만.
<laughs> 손으로 먹어도 손으로 먹어도 되니까.
아, 손이면 충분하지. 어?
초장도 밀어야
가위바위보에서 뭐, 이거 와사비 한 입 먹게 하죠?
어때요? 어때요?
아이씨.
먹어봐.
어때요? 먹어보래요.
먹어본다. 딱 이거 먹어야지.
맛있다는 거지.
야, 굽기도 장난 아니게 잘 구웠다. 많이 먹어.
아니 근데 의자가 매일 불편해. 내 배가 불편한 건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
야, 시즈닝 맛있지? 간도 딱 좋아. 그냥 먹어도 될 정도로. 혼자 들고 먹어.
먹어. 아이 뭐 혼자 먹는 거. 어이가 없네. 형이요.
나밖에 없어?
야, 개똥 차다 근데.
아,
아유, 나중에 컵 하나만 주세요. 앞접시로 쓰게.
옆에 있어.
형은 먹어보란 소리도 안 해, 이 새끼들이 이게.
조명 이미 드셨잖아요.
아, 씨.
제일 나빠, 제일 나빠.
네가 제일 양아치야. 야, 제가 안 집혀.
야, 소고기 1kg가 약 순식간이다, 야.
소고기는 진짜. <laughs> 야, 이거 암살이잖아. 암살이야 이거. 야, 좀 덜어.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
반만 덜어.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형님 고생하십니다.
와, 덥다.
슛!
아, 너무 크게 너무 크게 자른 거 아니야?
야, 아야, 저 정도는 형님, 저 정도는 먹어요. 땀을 먹었다 하죠.
야, 안 먹는다니까.
돼지고기 먹을 때 먹으면 돼.
아이, 그럼요. 돼지고기 느끼해서 다들 먹을 거예요.
이거 거의가 약한데 생각보다.
야, 이거 봐라.
형, 왼손으로 잘라서 그래요.
아, 이거 봐라.
저 오른손 왼손이랑 다 감각 달라요.
오.
잘리는 거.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그러니까요. 아.
그럼. 야, 집에 담배 한 8갑 남았을걸?
계획이 있구나.
와.
오, 뭐야?
야, 파랑 야, 새송이 다 올려. 야, 얘.
나왔다, 나왔다.
나도 이제 좀 쉬자. 아, 힘들다. 허리 아프다.
고생하셨습니다. 술 한잔 하시죠. 짠!
힘들다, 힘들어.
다 같이 잔 드십시다.
내가 캡처해줄까?
너, 들어, 뭐라도 들어.
야. 오.
없잖아. 이게 술이냐, 그게?
소주 맞아 7도면?
아, 근데 우리 와인 먹어야 돼.
아우.
우리 이거는 좀 천천히 먹읍시다.
천천히 드십시다.
아이고.
형, 흡입 좀 하지 마요. 나 힘들어요.
야, 씨. 뭘 흡입을 해.
난 진짜 아까 최대 속도로 먹은 거거든요.
야, 내가 몸에 아주 그냥 내가 바베큐가 됐다, 야.
오.
형님, 저 로션 풀세트 있습니다. 풀세트.
이가
에센스도 있고 크림도 있고.
그렇게 좋다는데 한번 써봐야겠다.
먹어봐. 먹어봐.
형, 저 피부 지금 개 좋아요, 지금.
오. 맛이 어때?
맛있는데요?
맛있네요.
맛을 볼까요? 일단 고기 먼저. 고기 맛부터.
시즈닝이 한번 했을 거야. 괜찮을 거야.
예, 이런 게 찐빼이입니다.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어도 맛있을 거야.
찐빼이.
와,
파 이게 진짜 맛있네.
파?
파가 맛있다니까.
이거 볼까?
<laughs> 그거 안 먹고 내가 버리려고 놓은 건데. 아니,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뭐예요?
탄 부분이랑.
파? 좀 파도 돼요?
한 부분 먹어도 돼요, 원래.
이거
한 부분이 존나 맛있어. 아니, 제일 맛있어요.
먹어봐. 고기 이만큼 더 있어.
우렁이 더 맛있다.
고기 좋은데요? 고기 생각보다 질이 너무 좋은데요?
그렇게 만든 거지. 질 좀 떨어진 거를 일부러 질을 좋게 만든 거지.
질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좋게 만들지?
만들 수 있어. 만족, 만족. 너무 만족.
너 이 시간에 그거 만지고 누르고 있는 거 보니까 여자지? <laughs>
<laughs>
장건가는 확실하다.
원래 이 상태에서 새우를 좀 더 살까 했거든. 새우만 딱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
너무 좋아요.
해산물 안 먹는다며. 그래서 안 샀어.
먹어요. 구운 건 먹어요. 생을 안 먹을 뿐이지.
생을 안 먹지.
근데 고기가 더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지훈이 지금 홀릭됐다, 파에.
맛있다 이거.
파 맛있지?
그치? 야, 이게 파가 진짜 찐매한 이런 게 진짜 존맛탱이야.
그래서 형이 한 단을 사라고 했잖아.
아, 돼지고기 너무 맛있다.
이만큼 더 있다, 정말아.
잘 굽긴 해.
너무 좋다. 아. 야, 이거 혼자서도 다 먹어요.
아, 이거 혼자 다 먹는다고?
응.
많이 드세요. 어우, 이제 술 깼네.
저 진짜 많이 먹어요. 특히 술 먹을 때 더 먹어요.
많이 먹어.
나 오늘 장난 아니다.
많이 먹는 사람 환영입니다.
파 원래 한 10단 사가지고.
일단은
맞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두 단 한 단씩 사.
<laughs> 예, 고기 한 점에 진짜 막 한 단씩 먹는다니까요.
숯불의 장점이 그거야. 파 실컷 먹을 수 있어. 그리고 원래는 흰 부분만 딱 잘라서 그거 딱 굽고 나머지 파란 부분 다른 데 이런 거 파채할 때 만들고 그렇게.
빨간 소주 먹어야겠네. 빨간 소주.
무조건 채소가 소주고 데킬라 3병씩 먹습니다.
그럼 넌 데킬라 이런 거 좋아하겠네. 데킬라 좋아하겠네.
와, 그때 처음 놀랬어요. 제가 처음 데킬라 먹었던 게 친구들이랑 놀러 가가지고 6명이서 술을 먹었거든요. 아, 이거
아이,
아, 자야겠다.
날씨 좋은데?
야외 지침 가위바위보 먹방 하시죠.
아이씨.
가위바위보.
빡센데?
너 네가 질 때까지 하는 거야.
<laughs> 좋은데?
<laughs>
누구 냉방병으로 죽을 뻔했다.
<laughs> 아, 이불 덮고 안 죽어.
네가 질 때까지 하는 거야.
이불 덮으면.
가자, 가위바위보.
전 잡니다.
아, 전 잡니다. 저 3시에 일어났다고요.
왜 점점 줄어들어? 아까 4시라며.
아, 말이.
와, 이 새끼. 허언증 있어, 너?
아니, 저 오전반이라고요.
그 뭐 어떡하라고?
아, 잡시다. 올라가세요. 아, 제가 올라갈까요?
경치는 좋다. 계룡산. 오늘은 날 겠네. 집에 갑시다. 집에 가기 전에 카페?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되게 신기한 게 카페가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 바로 옆에 <laughs> 젖소농장. 젖소농장에서 만든 우유로 아이스크림 만드는 집. 신기하긴 하다. 야, 근데 잘 만들어 놨다. 야, 근데 진짜 신기하다. 젖소농장 바로 옆에다 이렇게 만들 생각을 해. 뒤에는 또 논이야? 밭이네? 우와. 야, 그럼 여기는 여기 사장님들이 사는 가정집인 거야?
여기 친구 집이에요.
오. 집을 어차피 지을 생각 했는데 여기다가 카페도 차린 거네?
네, 1층에 카페 차리고.
야, 운치 있다. 너무 좋다. 우와. 좋다. <laughs> 컨셉 좋네.
물 굴러다녀.
우와, 괜찮다.
해장하러 왔습니다. 해장하러.
이 우유라고?
여기 시그니처가 뭐야?
순수 밀크 아이스.
아이스크림.
그럼 난 그거. 사장님 얘기 듣고 처음 와봤어요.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오, 우와. 그러면 이 우유도 시중에서 저기 한 게 아니라 여기서 직접 다 짠 거죠?
저온 살균이라 위에가 약간 뭐가 뜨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거는 유지방이 타기가 안 돼서.
맛이나 좀 보자.
오. 이것도 근데 살균한 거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살균한 것은 이거 살균해도 한 저기 2시간 걸려요.
아, 저걸로
저온 살균이라 걸어버려요. 저온 살균 2, 30초에 딱 위에 있는 지방 깨면 확 나가는데 이거는 오래 걸려요.
그 몸에 더 좋은 거예요? 저온살균이?
싱거운 거죠, 싱거워. 이게 엄청 고급이에요.
성적 올리는 공부방은 필요 없다.
아이스크림도 그거로 해갖고 맛있어요. 일반 우유는 아니에요, 일반.
고소해?
파스텔 우유 맛.
아, 진짜? 나 한 번만 먹어볼게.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면 알아요.
진하다. 맛있다.
야, 내일 일한다.
사장님 맛있는데요?
맛있게 맛있다 그래요.
<laughs> 하도 얘기 들어서 저 궁금해서 왔어요.
야, 오늘 밖이 좋네.
이거 view 이쁘다. <laughs> 여기가 포토존 만들어 놓으셨네. 이야. 야, 진짜로 옆에다 새로 집을 지으려다가 아예 저렇게 지으신 것 같다. 좋다.